파이팅.
네.
에링. 아, 아까보다 프레임 훨씬 낫다.
먼저 가세요. 제가 다 막을게요.
제발.
호. 괜찮, 괜찮.
먼저 가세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나이스다.
먼저 가세요.
역시 화고님 에이스였어.
<laughs>
<laughs> 아유, 그렇게 하니까 좀 부끄럽네요.
집에서 듣, 집에서 듣고 있는데. <laughs>
<laughs>
한 명 죽였어요.
오, 예, 다 먹었네.
아.
저 올라갈 수 있어요? 그냥 저 먼저 갈게요. 뭐야.
먼저 가라고.
오케이.
나이스.
오, 나이스다.
팔 고정. 먼저 가요, 먼저.
마로님 왔어요. 아, 사슴 잡아야 되는데.
저는 <laughs>
다들 한 순위만 올라가죠.
이미 세팅충이 되었습니다.
아, 뭐야.
<laughs> 그러면 안 돼요. 돌아와요, 지배자. 그거 없어도 잘하잖아. 건드릴수록 맛이 가네요. <laughs> 그건 다시 돌아오라는 그거예요. 신의, 신의 말이에요.
어, 딜.
아,
뭐야, 왜 날라가? 안 닫았는데?
자, 첫 판은, 첫 판은 전략 분석.
끝나자마자.
<laughs>
간판 이기죠.
아, 아깝다.
뭐, 뭐지?
뭔가, 아, 뭔가 이길만 했, 한데 져서 더 아깝네.
불빛 봤던 거예요.
뭐가?
헛것 보이나 봐요. 아니, 방금 위에 커튼에서 무슨 불빛이 보였던 것 같아가지고.
커튼에서?
몰라요. 사람이 있나? <laughs>
근데 이거 끝나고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아니, 람님이 이상하게 늘린 거잖아요.
오우야. 다들 몸이 뭐 이리 세대?
아이고.
<laughs>
저 유지하면서 할게요. 어이구야.
아야. 아, 근데 씨에스 모아야 돼서 그랬잖아요.
이상하게 딜이 안 맞네요.
알겠습니다.
아!
아, 애매한데.
아,
저 올라갈 수 있어요? 여기 미드만 먹죠, 이거. 나이스 한 명 컷.
집중 좀 할게요.
형 떨어지지만 안 돼요.
팔 뭐예요?
아, 유지하면서 갈게요.
아이고.
아, 십삼 도 안 먹였네.
형 일 등 안 되죠? 아, 이거 씹혀가지고.
아,
아, 딜 관리 너무 못한다 오늘.
깡통형 작업돼요?
안 될 것 같은데. 거의 일 등도 좀 거리 있고, 이 등도 안 보이고. 어? 잠깐만, 일 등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아닌가? 와, 이걸 못 먹는다고, 내가? 아니, 미친 새끼, 미친 새끼야, 나? 와, 진짜 뒤져야겠다, 그냥. 아니, 이거 일 등 먹어야지!
아유, 카트 못한다고.
<laughs>
어떤 상황이었길래.
어떤 상황인데요?
아, 이걸 못 먹는다고?
정, 정 말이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
아, 내 자신한테 화가 난다.
아, 나 왜 이렇게 안 되지? 키가 씹혀.
아, 방금 진짜 일 등 먹어야 되는 건데. 아, 사푼 건데 못 잡았어. 다음 라인 꼬여가지고. 아, 진짜, 야, 진짜 너무 아깝다, 이건. 아, 근데 저분 진짜 잘하신다. 아, 프로시구나. 어쩐지 잡, 잡, 아, 어쩐지 안 잡히더라.
네.
<laughs>
아, 여기 좀 그건데? 이게 본성님 밀어드릴까요?
네. 상위권 유지해볼게요.
아, 잘못 밀었다.
와, 씨.
아, 어우. 아, 진짜 무섭다, 몸이.
아, 빠질 뻔?
올라가 볼게요. 형 삽았다.
나이스, 한 명 죽었다.
그냥 죽였고.
제발, 박지만 말.
점프 드래프트 올라갈게요.
아, 이거 왜 박아, 씨.
형 너무 끌었다.
아, 근데 끌릴만 했는데, 아, 각이.
네, 금방 가요.
아, 점프. 씨.
어, 나이스 한 명 떨었다.
아, 참 떨어졌다. 오케이, 한 명 또 떨어, 잡, 잡았어, 잡았어. 괜찮아.
나이스.
일 등만, 일 등만.
어, 바로, 바로 따라잡는다.
이, 삼, 이, 삼, 사도 될 듯.
나이스.
오케이.
네.
와, 잘했다.
아, 나이스.
아, 아, 여기 점프 막지, 여기.
<laughs> 나이스.
와, 이거, 이건 뭐야.
와, 나이스였다.
이게, 이게? 범수쿤?
분위기 가져오자! 어.
<laughs>
형 갑자기 텐션 살짝 올랐어.
오케이.
혹시.
이대로만.
아우, 떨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떨리지?
오, level up 하셨다.
와, 추추. <laughs>
<laughs> 표정, 표정 왜 저래? <laughs>
아, 존나,
떨어졌나?
무슨 맵 할까요?
존나 웃기네.
그럼 뭐,
맵,
어,
꼴리는 거 하세요.
오케이.
방, 방제 바꿔.
끌리는 거라고 하면 안 되겠니?
이제
방제도 바꿔주세요. 오케이.
완벽 일 승.
밀어드릴까요?
네.
아, 이번 제대로 밀어야 되는데.
아, 한 바퀴 돌았어. <clears throat>
형 죽었다.
몸 진짜 세다.
오우, 야, 씨.
황! 아, 배지.
이 등 잡아볼게요.
아이고.
어휴, 작업 안 시켜도 되는데. 어, 뭐야. 한 박았다.
아, 배치 타이밍 진짜 안 맞네.
일 등 해볼 테니까, 어,
잡아볼게요.
나이스.
나이스 맞아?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
<laughs>
어?
뒷라인.
아, 너무 멀어.
아, 이, 삼, 사. 까비. 아이고. 일, 이, 삼이네.
아이고.
까비.
아비?
아, 초반에 진짜 사고, 진짜, 아.
몬다가 그런 거죠 뭐.
따라, 따라갈 수가 없네.
배지를 까먹고 있었다.
아, 그 브리핑 해줘야 되는데. 아, 이거 초반만 잘 먹으면 되는데.
제발.
아, 초반 사고, 사고 안 나게 진짜 집중해야겠다.
아, 다리, 다리 안 좋다.
뭐야, 누구 출발 못 썼는데?
아, 출부. 밀어주, 밀어주려다가 출부 못 썼어. <laughs> 가지가지 한다, 나도.
괜찮아, 괜찮아. 견인 있으니까.
아야.
와, 막으시네, 이걸. 예상도 못했네.
현일쿤?
예.
엄청 막아다. 아야, 아, 나 왜, 아, 진짜 왜 이러냐.
컨디션 안 좋더니.
아, 주영이 진짜 개판이다.
이거 원투 해야 될 것 같네. 작업 쳐볼게요.
아니, 아니, 안 해주셔도 돼요. 최대한 올라가 볼게요.
아, 네.
너무 화나.
아, 이걸, 이걸 작업당했네.
그냥 죽었는데, 근데? 너 올라가 볼게. 자, 뭔가.
일 등만 잡으면 된다.
와! 이러지 마, 제발.
못 잡을 듯. 아, 뒤에 너무 걸린다.
어, 여기 터졌다.
이거 미드 작업 쳐야겠다.
미드라인 터졌어.
아, 그래요? 형 사 등 작업 쳐줄까요?
올라가는 중.
아니다.
오,
아, 밀렸어, 내가.
작업 쳐요 말아요.
한번 잡아볼게요. 칠 등 죽였어요. 아이고.
오, 팔고? 오케이. 이대로만, 형 오 등만 해요, 오 등만.
오 등은 가능할 것 같아.
나이스. 이, 삼, 칠 가능한가?
아, 팀 맞았네. 잠깐만요.
이거 까비.
아, 저거 아깝다. 아, 나 뭐야. 벽에 문댔어. 어?
아깝.
아, 진짜 아깝네.
와, 진짜.
이렇구나.
이거, 형, 형 저 밀어주세요. 깡통이.
음.
나이스, 돌아갔다. 나도 돌아갔다. 서로 자존심 사결 중, 네, 싸움 중.
칠, 팔.
<laughs>
<laughs>
이거 이, 삼, 사 가까우니까 와봐요.
오케이.
최대한 막아볼게요.
아, 근데 궁디랑 겹칠 것 같아. 자꾸 무서워.
화면 컷.
오케이, 나이스.
와, 화면 완전 죽었다.
야, 꼬맹이님 건드려볼게. 와.
오, 죽을 뻔했다. 오, 깜짝이야.
한 명 죽었다.
먼저 가요. 아니, 방송님.
먼저 가, 먼저 가. 아, 부스터 없어, 씨.
어, 어, 어.
오, 오, 오!
네, 나이스.
<laughs> 나이스.
뭐야.
와,
아이고, 아이고.
와. 먼저 가, 먼저 가.
다행이다.
나 부스터 없어, 부스터 없어.
일 등 잡아볼게요.
네. 잡는다고 막
오케이, 한명 날렸어.
오, 뭐야?
떨어지면 안 돼요.
야, 호주핑 아니냐, 저거?
<laughs> 아니, 몇 바퀴 갔어.
야, 저거, 저거 어떻게 날라가, 저게. 오케이, 한 명 또 보냈어. 뒤에 작업 존나 치는 중, 내가.
오케이, 오케이.
멀어, 멀어.
오, 스위프 깡통.
아, 사실 의도된 건 아니고, 우연히. <laughs>
아!
알죠, 알죠. 어?
이게 왜 빠지지?
엄. 괜찮아요. 이, 삼, 사 꽉 잡고 있어요. 쟤 분명히 작업 칠 텐데, 아닌가?
아, 제가 막을게요.
<laughs> 뭐, 설마 여기 터지진 않겠죠?
어, 오케이.
이, 삼, 오, 이? 나이스, 나이스.
아, 뺏겨서 진 줄 알았네.
어, 한 명 죽여가지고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아, 꼬맹이님 진짜 잘하신다.
네, 각성하셨네, 저거.
하고는 타야겠다.
맵 탈출 오버 아닙니까? <laughs> 방금 레전드여서 진짜, 진짜, 저거 호주핑이었어, 저건.
아니, 그분이 벽에 박았는데 제가 뒤에서 차 아래로 부스터 깔고 바로 올라가, 바로 들어와가지고.
이거 가능?
잘 못하지만.
아, 이거 쌉불 가능.
<laughs>
사프간 토스요? <laughs> 토스. 에이, 화고면 해야겠다.
<laughs> 차라리 이게 낫지.
기강 좀 다져야겠어요.
<laughs> 가져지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좀 자리가 애매하네.
아, 스타트가 뭔가 이상하다.
어, 화면 날라갔다.
어, 한 명 날라갔다. 근데 밀어놓고 내가 막아버렸어. <laughs> 내가 밀고 내가 막고.
아니, 제가 커팅을 못 쳐가지고 부스터가 안 나와가지고.
한 명 컷. <laughs> 한 명 컷?
<laughs> 하면 어디 가.
누구지? 현일맨인가? 아닌가?
나쁘지 않아. 오, 조심. 속도 좀 줄일게.
아이고.
아, 뒤지기 위험했다.
아, 이 무이 몸이 세.
한 명 보냈어. 현일맨.
오케이.
나이스.
아우, 시원하다. 아우, 시원해.
<laughs> 저 올라갈 수 있어요?
오케이. 아, 작업 칠 걸 그랬나, 이거?
아, 그냥 올라가요.
금방 잡힐 것 같아, 나.
그냥 달리다 보면 알아서 실수하실 수도 있어요. 한 명 다운? 일 등만 지켜요.
내가 지금 계속 작업 치는 중.
오케이. 그렇게만 해도 이길 것 같아.
제발 박지 말자. 여기가 제일 불안해요, 맨날. 아.
네, 한 명 죽었고
어? 저 갈게요.
아니, 이렇게 그거진, 그건 아니야.
두 명 죽었어요.
오케이. 먼저 가고. <clears throat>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미드 취하는지 보긴 했는데 잘 됐다.
오, 위험하다.
오, 세 명 다 붙어가네. 저 아웃으로 빠질게요. 저 불 수 없어요.
아!
어? 어? 어?
어?
오! 안 돼!
와, 졌어?
아, 키십. 키십 개오반데?
우와.
아이, 까비.
와.
너무, 너무 붙어갔나?
아, 키십, 진짜.
첫 나이스.
아, 까비.
커세어 선 넘네, 진짜.
아, 너무 아깝다. 와, 이거 너무 아까운데?
아.
머리 둘 걸 그랬어. 아, 작업을 좀 확실, 더 확실하게 칠 걸 그랬다.
사회적 거리
나 그냥 아예 삼 등 못 먹고 원투 준다는 느낌으로. 아, 원투 간다는 느낌.
형 들어 눕지도 했어요.
그러니까 그래, 그랬어야 했어. 아, 맞긴 했는데 너무 살살 막았어.
아이, 뭐 어쩔 수 없죠.
아, 거기서 키가, 키가 씹히지?
저 타트, 저 부스터 관리 못해가지고.
아, 아깝다.
까비. 역, 역전해보죠.
잘 막고 있었는데.
아, 이거 십 선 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분한데?
<laughs>
역전해봅시다.
아, 몸 왜 이렇게 세?
뭐야, 갑자기 나타났어.
저건 왜 이렇게 몸싸움 세지? 꼬맹이님?
실력도 실력인데 몸이 진짜 엄청 세시더라.
어, 죄송해요.
네.
작업 쳐야 되나, 이거?
아, 뒤에 있긴 한데.
아니요, 일단 가볼게요.
네. 작업 봐야겠다. 아, 다들 몸이 돌덩이야.
아,
하, 아, 왜, 왜 이리 아쉬운 판이 많지?
와. 그니까, 그게, 그, 그것 때문에 더 짜증나. <laughs> 뭔가 이길만 한데 자꾸 져가지고 그래.
들고들.
그래서 더 그래. 아예 아싸리 안 되면 차라리 모르는데.
<laughs> 아, 님프 때 너무 아쉽다.
그니까.
그러게요.
아, 그냥 내가 들어 누워버렸어야 되는데. 아.
뭐, 나중에 들어놓으면 되죠, 되죠 뭐. 아, 다 웃겨서 그런가? 아, 벌써 막변이네. <laughs>
십선 맞춤. <laughs>
아, 진
드립은 제정신 아니네.
아, 왜 이렇게 막지다.
와, 이걸! 잠깐만, 해변이니까.
해변이니까 뭐, 뭐야.
어, 죄송합니다.
올라가 볼게요. 버티기만 해볼까요?
아, 계속. 아니, 잠깐만.
형 죽였어요.
나이스.
아, 뭐야, 왜 이렇게 부스터 좀 왜 이렇게 타져? 아, 씨, 뭐야.
아,
아니, 부스터 좀 왜 휘냐?
<laughs> 부스터준이 왜요?
아니, 탔는데 <laughs> 휘어서 가, 차가.
문제 많네요. 오, 뭐야, 저기 실수 났다. 네, 해변이니까
와, 톡톡속도 미쳤다. 지금 그럴 때가 감탄할 때가 아닌데.
해설 잘하시네.
<laughs>
저 먼저 갈게요.
뭐 이 등만 잡죠?
뭐야, 아예 죽었다.
잘만한데? 아닌가?
형 유지 좀요.
어?
아이고.
형 유지 좀요, 형 유지 좀.
되냐, 이거?
마지막 트랩 트랩.
물이.
와, 씨.
와.
아.
아비.
까비, 까비. 은비 까비.
뭐라고요?
어, 아니야.
잘못 들었나?
잘못 들었어.
그래도 이 점이나 땄네요.
다음에 리벤지 매치 하자고. 너무 오랜만에 했어, 다들. 풀 컨디션 아니야. 우리 약간 보통 펀치였어, 오늘.
용표.
우리 용병 <laughs> 하고 쓰자. 저도 써주세요.